2024년 용띠분들이 만나면 꼭 대박나는 띠. 대한민국 방울소리 대방소의 화령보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4년 미리 보는 용띠분들이 만나면 좋은 띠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2024년 용띠분들은 삼재가 나가는 해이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 무조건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 관재구설에 수옥살이 있다 하십니다. 어딘가에 갇힌다는 뜻입니다. 화재도 조심하라 하시네요. 생일달이 3월, 9월, 10월달이신 분들은 생일잔치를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61살에 갑진생이신 분들은 회갑잔치를 안 하셔야 되겠습니다. 회갑잔치를 하신다면 몸이 아픈 수가 들어오고 병원 신세를 질 일이 있다 하십니다. 그렇지만 쥐띠와 닭띠, 원숭이띠에 좋은 인연의 띠를 만나신다면 어렵고 힘든 역경도 잘 극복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. 대방소의 화령보살이었습니다. 여러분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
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